안녕하세요. 설계자를 감독한 이호섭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네, 이런 화창한 날에 이 먼 길을 와서 극장까지 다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배우분들 모두 진심을 다해서 만든 영화니까 즐겁게 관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계자에서 영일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설계자 영화 드디어 개봉했습니다. 오늘 첫날인데 첫날부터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시작이니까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치현 역할의 이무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설계당할 준비 되셨나요? 네, 저도 설계당했어요. 이 영화 보고. 네, 그런 만큼 재밌게 보시고 이렇게 또 발걸음 해주신 만큼 저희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으니까요. 많은 입소문 부탁드리고 오늘 하루 잘 돌아가시고 항상 행복하십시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 속에서 제키 역할을 맡은 이미숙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진짜 모처럼 만에 오랜만에 영화를 해서 또 이렇게 직접 개봉날 여러분들을 또 만나뵈러 이렇게 오게 돼서 너무 두근거리고 설레이고 행복했습니다. <laughs> 왜 웃으시죠? <laughs> 거짓말같이 들렸나요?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이 이제 영화 보실 거잖아요. 저희가 진짜 겨울에 추웠을 때 찍었던 영화인데 이렇게 날씨 좋은 봄에 여러분들이 이제 보게 되었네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보시고 나서 진짜 책임 좀 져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양경진 역할 맡은 김신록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 올 예정이 없었으나 <laughs> 이제 개봉 첫날 극장 찾아오신 여러분들 뵈려고 왔고요. 저도 아직 영화 못 봤어요. 일정 때문에 영화를 못 봤는데 여러분들께서 먼저 보시고 SNS에 또 어땠다 이렇게 남겨주시면 저도 그거 보고 더 재밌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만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설계자에서 전만 역을 맡은 탕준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날씨에 이렇게 꽉 차도록 예, 극장에 찾아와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시고 저희 영화의 흥행을 위해 여러분들이 SNS에 이렇게 직접 설계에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관람 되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이 관에서 세 분을 추첨해서 지금 제가
네, D열의 14번 계시나요?
F열의 6번 계시나요?
H열의 13번.
하신 분들께는 함께 사진 촬영하실 수 있는 기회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